안녕하세요. 오늘 작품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더 이탤리언 덩키 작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32카운트의 twirl이고요. Easy beginner 레벨입니다. 돌아서 설명드릴게요. 섹션 1, 1번입니다. Rocking chair 하겠습니다. 오른발 앞, 왼발 제자리, 오른발 뒤, 왼발 제자리, 그리고 재즈 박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크로스로 앞에, 왼발 뒤에, 오른발 옆으로 놓으시고 왼발, 오른발 옆에 붙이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섹션 2, 2번입니다. 앞으로 네 발짝 걸어가겠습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앞에 딛고 4분의 1 왼쪽으로 턴한 후에 왼발로 최종 이동, 오른발 킥 하시고 왼발 옆에 붙여 놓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번과 2번을 묶어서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섹션 3, 3번입니다. 왼발 사이드에 딛고 오른발 왼발 뒤로 디드시고 4분의 1 왼쪽으로 턴해서 왼발 앞으로 오른발로 브러쉬, 오른발 toe 찍고 내려놓고 왼발 toe 찍고 내려놓고 1, 2, 3, 4, 5, 6, 7, 8. 1번에서 3번까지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섹션 4, 4번입니다. K-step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대각선에 놓고 왼발 오른발 옆에 찍고 왼발 대각선 뒤로 가고 오른발 왼발 옆에 찍고 다시 오른발 대각선 뒤로 딛고 왼발 오른발 옆에 찍고 왼발 대각선 앞으로 딛고 오른발 왼발 옆에 찍고 1, 2, 3, 4, 5, 6, 7, 8. 1번에서부터 4번까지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여섯 박자 4번의 태그가 있습니다. 6시 방향에 가셨을 때마다 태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태그입니다. 오른발 힐 찍고 가져오고 왼발 힐 찍고 가져오고 오른발 힐 찍고 왼발 옆에 toe 찍고 1, 2, 3, 4, 5, 6. 태그는 매번 6시 방향 갔을 때마다 하게 됩니다. 총 4번을 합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1, 2, 3, 4, 5, 6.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